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찬송하심으로 오늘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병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 십구 장 일 절로부터 마지막 절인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저희 함께 돌아가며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내 어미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움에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킴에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를 끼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보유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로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함이라. 내 피의 어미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서 뛰어나 보이다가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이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하여서 남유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가라는 노래를 부르게 하십니다. 애가가 무엇입니까? 슬픈 노래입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에게 에스겔아, 네가 가서 그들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라. 어떤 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 오늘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두 개의 슬픈 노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암사자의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바로 포도나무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암사자가 이쁜 새끼 두 마리를 들고 있었습니다. 예쁘게 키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암사자가 성, 아, 첫 번째 새끼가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사자가 성장을 해서 강한 이제 젊은 사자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자가 사람을 사냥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슴이나 다른 동물을 사냥하는 법을 배워야지만이 올바른 사자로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삼 절에 이를 말하죠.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뜯기를 배워 어떻게 사용했다고요? 사람을 삼킴에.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사자는 애굽 땅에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새끼가 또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안타깝게도 이 새끼마저도 잘못된 길을 걷게 되죠. 사냥하는 법을 배우고 무언가를 뜯어먹는 법을 배웠는데 그 힘을 가지고 또 사람을 잡아먹었더라 라고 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자라는 상징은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 왕에게, 이스라엘 왕에게 힘과 권력과 지혜를 주었노라. 그렇다면 그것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올바르게 다스리는 왕이 되어야지, 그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그들을 못살게 굴고 잘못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다스린다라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 이것을 바로 사자가 사람을 삼키는 모습에 비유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왕이었지만 또 유다에 있는 왕들인 세상과 다른 왕이 아닌 똑같은 왕이었지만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에게 속하여 있는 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고 세상에 속한 왕이 되었을 때 그들의 결과는 뭐 어떻게 됐습니까? 다른 나라의 왕들과 같이 사람들을 못살게 굴고 백성들을 억압하고 과잉 징수하고 사람들이 배고파서 힘들어할 때에 고관들은 먹고 마시고 즐겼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지 못하고 오늘 그들에게 이러한 애가를 불러라. 그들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두 번째 노래가 나옵니다. 포도나무 노래죠. 포도나무 노래를 시작할 때 보시면요, 아름다운 물가에 한 포도나무가 심겨 있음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나무가요, 아주 튼튼한 포도나무입니다. 강한 포도나무입니다. 열매를 많이 맺고 심지어 무성한 가지가 있어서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무리 튼튼한 포도나무여도요, 뽑혀서 사막에 심겨지니까, 가문 땅에 심겨지니까 열매를 더 이상 맺을 수 없고 가지도 꺾이고 마르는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이어서 십사 절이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두 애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냐라는 겁니다.
어디에 너희는 속해 있느냐 도대체? 포도나무가 물가라는 곳에 올바르게 심겨져 있을 때는 그가 튼튼하고 많은 열매를 맺었지만 올바르지 않은 광야라는 땅에 속해져 있을 때는 메말라 버릴 수밖에 없는 현실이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너희 이스라엘의 왕조가, 다윗의 왕조가 암사자의 두 새끼처럼 말라버릴 거고 포도나무처럼 말라버릴 것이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너희가 나에게 지금 속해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시는 거죠. 결국 하나님 안에 속해져 있지 않으면은 삶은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 제가 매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이제 퇴근을 하고 나면 첫 번째 제 일, 또 다른 일과는 저희 집 강아지를 데리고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산책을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요. 산책을 나가게 되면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왜냐하면은 개를 데리고 있는 사람은 또 다른 개를 데리고 있는 사람과 <laughs> 친구가 됩니다. 또 저희 개가 좋아하는 개가 생기게 되면은 그 주인과 저는 베스트 프렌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아이를 키우는 것 같죠. 내 아이의 베스트 프렌드는 그 부모와 나는 베스트 프렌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처럼요. 그렇게 해서 한 어, 분을 만나게 되고 그분과 참 많이 친해지고 <laughs> 커피까지 마시게 된 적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대화가 와, 오가면서, 아, 여러 가지 대화가 오가면서 하루는 같이 커피를 테이크아웃해서 공원을 걷고 있는데 그분의 한 손에, 한 주머니에 조그만한 분재가 들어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분재가 뭔지 아시죠? 큰 나무인데도 이 큰 나무를요, 그릇에다가 갖다 심어가지고 이 뿌리가 자라나는 것을 억제하고 이렇게 뭐, 어, 다듬어 주면은 마치 크기가 꽃만한 나무로 성장하는 겁니다. 애완용 나무가 되는 거죠. 정말로 예뻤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그것도 애완용입니까? 그러니까 아니요. 애완으로 키우는 것보다는 오늘 제가 이 주머니에 들고 나온 이유는 이 나무는 하루에 최소 다섯 시간 이상 자연광을 받아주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요, 죽어요. 아, 그런 나무가 있나요? 다섯 시간 이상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메말라 버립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요, 그늘이 필요할 때도 있고 또는 햇빛이 필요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항상 지켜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서 일할 때는 그늘에 뒀다가 일을 마치면은 햇빛으로 데리고 나오는 겁니다. 와, 그런 나무가 있군요. 그런데 이런 말씀을 이어서 했습니다. 저에게는 이 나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열네 개의 나무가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을 시작할 때 저는 두 시간을 이 나무 하나하나에게 공을 들입니다. 또 재밌는 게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한 나무는요, 그냥 물을 주면 안 된대요. 물을 받아놨다가 하루 뒤에 그 물에다가 특정한 약품을 타서 물을 어떻게 줄까요? 그냥 훅 부어주면 될까요? 아니요. 마치 빗물이 떨어지듯이, 습기가 있듯이 천천히 분무기로 뿌려줘야 된대요. 왜요? 많이 주면은 뿌리가 썩어버린답니다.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린 게요, 결국 이겁니다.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 누구의 손에서 자라느냐? 어느, 어느 흙에 묻혀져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삶, 나무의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너는 어디에 속해 있니? 너의 삶은 도대체 어디에 심겨져 있기를 원하니? 아주 간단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 당연히 하나님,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 안에 심겨져 있어야 우리의 삶은 행복합니다. 너무 잘 알죠. 중고등부 아이들한테 가서도 말하면 이거는 답합니다. 야, 우리 너희 하나님 백성 맞지? 그럼 네, 목사님, 저희 하나님 백성 맞죠? 그런데 이런 질문으로 한 번 더 던지고 싶습니다. 그럼 왜 도대체 우리는 하나님 안에 심겨져 있어야 하는 거냐? 그 질문에 우리는 답하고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 안에 심겨져야 할까요? 하나님 우리의 창조자니까요. 하나님 우리는 구원자니까요. 네, 그 답도 맞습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그 답에 대한 본질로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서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세상을 나가면은 세상에서는 하나님만이 구원자가 아니라 다른 구원자도 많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부처라는 분도 보살이라는 분도 사실은 불교에서는 구원자입니다. 세상을 나가면은 돈이라는 구원자가 존재합니다. 명예라는 구원자가 존재합니다. 또는 물질이라는 구원자가 존재하죠.
그럼 도대체 이 구원자들에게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하나님에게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뿌리의 차이점이 뭐냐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지만이 오늘 나의 뿌리는 다른 종교가 아니라 다른 물질이 아니라 오늘 나는 하나님에게 심겨지기를 원합니다라는 마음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저는 도대체 왜 우리가 하나님에게 심겨져야 되냐는 생각을 하면서 이런 경험을 잠시 나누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저도 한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이 존재할까? 저, 젊은, 지금도 젊지만요, 더 예, 혈기왕성했을 때, 어, 하나님이 진짜 존재할까? 아니, 내가 가짜인 하나님을 그냥 어려서부터 매일 주일마다 교회를 나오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어, 하나님은 존재하는구나. 음, 어? 무의식 중에 내가 믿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신앙의 여정, 어, 신앙의 여정이라기보다는 믿음의 여정이 시작이 됐죠. 그래, 나는 오늘부터 교회를 안 나갈 거야 라고 다짐을 한 겁니다. 아, 되게 웃기죠? 네, 교회를 그래서 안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처음에 교회와 비슷한 다른 종교를 찾아보자. 뭐 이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다른 종교에 대해서 알아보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종교는 뭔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여러 종교를 찾아보고 유교를 살펴보고 여러 가지 가르침들을 따라다가 결국 어디에 종착하게 되냐면요, 어, 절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요, 절이요, 아니 이거 웃을 일이 아닙니다. 한번 법전을 읽어보면요, 성경과 정말로 유사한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요, 거기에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법, 어, 어, 절을 들어가니까 또 좋은 게 산이에요. 제가 산을 너무 좋아합니다. 시원하고 조용하고 명상하기 좋고 제 자신을 다스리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에 진리가 있는 것 같구나. 그런데 그 많은 진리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곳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을 떠나게 된 가장 본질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그곳에서 심겨졌다라는 의미는 내 스스로가 나를 구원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절을 들어가면 보살이 계십니다. 보살이라는 분이. 보살의 역할이 뭔지 아십니까? 그분들은 사실은 부처라는 단계로 올라가기를 포기하고 이 땅에 남아서 중생들에게 가르침을 전파해서 그들도 함께 부처라는 경지에 이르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마치 어떻게 보면 죄송합니다. 예수님과 비슷한 분이세요. 이 땅에 내려오셔서 부처가 되기를 포기하시고 중생들을 가르쳐서 그들도 함께 부처의 자리에 오르기를 원하는 게 보살님들이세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분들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도와는 줄 수는 있는데 네가 잘해야 돼. 네가 실패하면 넌 못 가. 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지키지 못한다면은 무라는 것. 무. 내가 화내지도 않고 물건에 의해서 기뻐하지도 않고 그러한 단계에 이를 때에 네가 뭐? 바로 부처, nirvana라는 그 극락을 이룰 수 있는 거다. 그래야지만이 윤회하는 삶이 아니라 저곳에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이걸 깨달았습니다. 절대 불가능이다, 이건. 인간으로서 이건 절대 불가능이다. 이건 내가 이룰 수 없는 거다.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 내가 그 안에 심겨졌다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물을 부으시고 키우시고 이끄시고 다시 내가 썩어져 갈 때에 그것을 심어다가 다시 회복시키는 분이시구나. 에스겔에서는요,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너희 가운데 있을 거야. 하나님이 너희를 향해서 진노하고 계셔. 근데 그 진노는요, 뭐냐면 내가 너희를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한 진노지 너희가 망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야. 내가 너희가 내 안에 심겨지기를 원해. 그래서 에스겔 십육 장 저희 함께 볼 때 보시면은 고아의 얘기가 나오는 것이 이 뜻입니다. 고아라는 게 왜 감사한 일일까요? 고아가 입양되는 게 왜 감사하는 일일까요? 바로 심겨진다라는 겁니다. 내가 잘해서 심겨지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심어주고 나를 키워주고 나를 이끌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안에 심겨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에 심겨지는 건요, 어, 세상에 심겨질 수 있죠. 근데 세상은 언제 당신들을, 여러분들을 이 땅에 심겨지기를 허락하는지 아십니까? 당신들이 필요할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필요하지 않고 여러분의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세상은 이렇게 말하죠. 나는 당신이 필요 없고 당신의 가치가 떨어졌기에 이 땅에서 뽑아서 던져버리겠습니다. 그게 세상입니다. 저보다 세상을 더 오래 사신 여러분들이 잘 알지 않습니까? 세상은 얄짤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 없으시면은 뽑아서 갖다 버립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말하셔. 나는 너희가 내 안에 심겨져 있기를 원한다. 그럴 때에 너희의 삶은 더 풍성한 나무로, 더 건강한 사자로 성장할 것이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나는 어디에 심겨져 있어야 되는가? 나는 정말로 하나님 안에 심겨져 있는가? 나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심겨지기를 원하는가? 우리의 삶을 한 번 더 돌아보며 하나님, 오늘 내가 하나님 안에 심겨져 있을 때에 정말로 세상이 줄 수 없는 큰 위안을, 위로를 주시고 또 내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 성장할 수 있도록 나를, 나에게 물을 부어주시고 햇빛을 쬐어 주십시오. 하나님 안에 심겨져 있으면 내 삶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라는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오늘 기도 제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교회와 속한 모든 권속들이 영적 전쟁의 본질을 알고 깨어서 사단의 모든 궤계를 물리치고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담임 목사님이 늘 영육간에 강건하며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힘차게 전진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팔월 정규인 릴레이 금식기도와 교회 리모델링을 통하여 교회와 성도님들이 하나 되어 그리스도의 몸을 든든히 세워가게 하옵소서. 이 기도 제목들과 함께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